또 새로운 집으로 한번 사 먹어봤는데 맛은 있어요. 근데 두 번은 안 사 먹을 맛. <laughs> 두 번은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콜라를 안 줬다기보다는 일단 너무 얇아. 그래서 양이 상대적으로 작아 보여요. 이게 넓긴 넓단 말이에요. 면적으로는 넓어. 라지가 맞아. 근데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토핑이 엄청 얇게 분포가 되어 있고, 근데 맛은 있어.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laughs> 재료들이기 때문에 두께가 엄청 얇아요. 그러니까 가격 대비 양. 근데 워낙 물가가 워낙 높으니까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핫소스가 있다. 야, 핫소스 없었으면 별점 깎였다. <laughs> 아, 그래도 소스는 다 챙겨주셨어. 여기 뭐 디핑 소스도 주시고 뭐 딥을 해먹을 게 없긴 하지만, 아, 핫소스 없으면 안 되지. 아, 근데 뜯는, 커팅이 여기 있다. 커팅 없었으면, 아, 근데 안 뜯긴, 아, 이거 안 뜯기나요? 아, 이거 안 뜯기나요, 이거? 아, 이거 좀 곤란한데요, 이거. 아, 이거 중간에서 이거 늘어지면서 이거 살짝, 그래도 나오네요. <laughs> 아, 나오면 됐지. 아, 그거 알죠? 이게, 그러니까 비닐이 늘어지면서 잘 안 뜯기는 거. 아, 두 조각 먹으니까. 그래도 라지는 라지네. 어떡하지? 파인애플로만 두 조각 배를 채워버렸어. 다른 거 먹어야 되는데. 아니, 한 조각 더 먹을 수 있어. 역시 포테이토. 포테이토 옆에 고구마, 옆에 페페로니. 아니, 적게 먹는 게 아니라 라지 사이즈예요. <laughs> 얇긴 하지만 라지 사이즈. 5조각 가능할 것 같다고? 아, 5은 못 먹어. 저 입이 짧기도 하고 집에 가면 맨날 잔소리 들어. 그래서 아니, 어디 피죽도 못 먹은 얼굴을 하고 왔냐고 막. <laughs> 밥은 먹고 다녀요. <laughs> 난 늙어서 이제 한 판 뚝딱 하는 거 반도 못 먹음. <laughs> 늙었다뇨. 아니야, 또 그런 거 같진 않아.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이 소화 능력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뭐라 그러지? 체내 기초대사량. 기초대사량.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은데. 저희 집에 어르신은 연세가 좀 엄청 많으신데도 되게 많이 드시거든요. 그리고 살도 찌셨지만 <laughs> 위장의 차이. 이렇게 드시면 이제 무릎 아파서 어떡해요. 이제 그만 드셔야 돼요. 젊으실 때 생각하고 드시면 안 돼요. 라고 해도 <laughs> 말씀을 안 들으셔. 아니요. 왕년에 드시던 대로 계속 드시니까. 이게 몸이 뱃살이 많아지면 무릎에 하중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하니까 본인이 왜 무릎이 아프신지를 몰라. 무거우니까 아픈 거야. <laughs> 다리는 이쑤시개인데 위에 어마어마한 걸 짊어지고 계시니까 <laughs> 쇼바가 버티지 못해. <laughs> 그러니까 일어나기 힘드시고 그래서 그런 거지. 또 이제 나이가 먹으면 또 격한 운동하기 힘들잖아요. 그럼 살 빼기 더 힘들다고. 그치만 맛있는 거 못 참지. 그건 그래. 또 편식을 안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 잘 드셔. 근데 제 친구 할머니 얘기 들어보면 되게 편식을 많이 하셔가지고 또 거기는 또 거기 나름대로 걱정이더라고요. 안 드시니까. 제 친구 할머니 편식을 하시는데 치킨, 피자, 빵, 햄버거를 좋아하신대. <laughs> 다른 거는 안 좋아하시고. 그래가지고 그 집은 또 그 집 나름대로 고충이 있고. <laughs> 효도 운동기구라고 있는데 발만 올려놓으면 혼자 움직이면서 강제 운동시키는 기구가 있어요. <laughs> 사장님 편식하시나요? 저도 편식합니다. 저는 초딩 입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많이 좀 개선된 편? 됐다, 세 조각. 여기까지가 한계야. 그냥 배불러 잘 먹었다. 나머지는 내일 저녁으로 먹으면 되겠군요. 아니야, 근데 피자가 좋은 게 피자 이거를 딱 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잖아요. 그러면 먹고 싶을 때 녹여서 먹을 수 있어. 그래서 좀 오래 보관해놓고 먹을 수 있다. 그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냉동실에 바로 넣는 거죠. 비닐에 이렇게 딱 조각조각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뭐 전자레인지나 뭐 에어프라이기 있으면은 거기다가 딱 해동시켜서 먹으면, 그러면 그 뭐 냉동 피자지 뭐. <laughs> 데워 먹으면은 딱 좋다.